여기 어디야? 중샤오푸싱? 그런 역에 왔어요. 여기서 숙소를 정했다고 합니다. 저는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지하철은 한 몇 개 안 보이는데 한 4호선인가? 우리나라보다는 좀 못한 것 같네요. 옛날 90년대 한국 비슷한 것 같아요. 이쪽에 오니까. 어디 가지? 야호. 중국 풍경을 찍고 있습니다. 중국이 아니라 대만이지. 그냥 갈아타는 것 같은데? 경찰관이 있습니다. 아하. 오. 디디디디디디. 광고판은 서울하고 비슷해요. 저쪽에는 LED도 요즘 시대가 LED지 뭐. TV를 여러 가지 달아놓고. 이렇게 가고 있어요. 2번 출구로 나가야 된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동전을 다 넣으면 어싸 열립니다. 이렇게 지나왔습니다. 2번, 2번, 2번으로 갑니다. 저쪽은 배고프다. 배고픈 빵을 팔고 있어요. 빵이 먹고 싶습니다. 아무거나 먹고 싶어요. 다. 배가 고프면 다 먹고 싶어요.
아이폰 XX 광고가 있습니다. 오. 지하철 9호선보다, 아닌데? 1층에 다 올라왔네. 지하철 9호선하고 비슷합니다. 여기는 이제 G3철인가 봅니다. 와, 드디어 나왔어요. 드디어 대만입니다. 아, 이야, 예, 오토바이 타는 사람들이 지나가고, 오토바이 많이 타나 봅니다. 차도 있고, 택시도 있어요. 이상한 버스도 하나 있네요. 이건 뭔 버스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타이페이 뭐뭐, 오메가. 이건 뭐야? 백화점인가? 길거리에 지하, 자전거 거치대들이 있고, 여기 뭡니까? 여기는 또 먹는 거. 닭고기? 그러네. 치킨, 프라이드 치킨? 저 멀리 패밀리마트가 보입니다. 요즘 한국에는 CU로 바뀌어가지고 보광그룹이 갖고 왔다가 CU로 바꿨죠. 아유, 로열티 주기 싫어서. 이름 참 잘 지었어요, 패밀리마트. 아,
이거 들어와.
응. 아, 아이고. 야, 어휴, 집이 뭐, 구닥다리. 뭐, 서울에도 이런 거 좀 있죠. 강북에도 있고, 강남에도 있고, 자동차 벤츠도 지나갑니다. 벤츠도 타요, 사람들이. BMW도 지나가는데? 집은 개판인데 차는 좋은가 봅니다. 아, 아닌가? 또 뭐야? 주차장? 집이? 아, 어? 어? 찍고 있는 줄 알았는데 찍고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한국 음식점도 있고, 한국 음식점 메뉴 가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와, 제가 가까이 가니까 느껴져요. 150달러 정도인가 봅니다. 또 갑니다. 어쨌든 세븐일레븐. 저쪽에도 세븐일레븐. 이건 뭐야? 중국 식당인가 봅니다.
약국 오늘 문 닫았네. 인형 뽑기. 파나소닉. 일본인지 한국인지 대만인지 헷갈리는. 여기 과자. 그리고 분위기. 일본하고 비슷해요. 한국보다 좀 많이 지저분합니다. 뭘 파는 음식점인지 모르겠는데 음식점 많이 보이고. 야, 버스가 엄청 깁니다. 버스 길어 길어. 버스는 길다. 음식점도 많네요. 아, 밥 먹고 싶다. 다 필요 없다. 밥을 먹자. 오토바이 전용 주차구역이 있는 것 같아요. 짠. 가게는 비슷해요. 한국이랑 비슷합니다. 저 뭐야? 아유, 진짜 이게 건물이 여기 슈퍼인가 봅니다. 슈퍼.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어요. 빨리 가야 되는데. 배가 고픈데. 여기 미용실인가? 그렇네요, 미용실. 약국. 여기는 무슨 세운상가 같은 분위기입니다. 분위기가 세운상가 같아요. 이건 뭐야? 기타? 기타 파네. 그쵸, 완전 낙후된 세운상가. 아, 나 낙후된 이런 데 가고 싶지 않은데. 제가 가고 싶어서 간 게 아니라 따라가다 보니까 이런 데 왔네요, 지금. 이건 뭐야? 저런 걸 쓰고 있는 분도 계시고. 야, 여긴 주상복합 아파트 안쪽에 있는 그런 것 같아요. 저 아파트 16동, 여기 14동, 13동 막 적혀 있습니다. 폴리스. 경찰관도 있어요. 이게 어디야? 이런 데 가나 봅니다. 어딜 가는지 모르겠어요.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고 그냥 따라갑니다. 왠지 모르게 여기 같은데? 아유, 이런 구닥다리 집에 가서 자는 건가 봅니다. 에이, 패키지 여행을 다녀야 되는 이유. 자유여행 오면은 이렇게 돼요. 서울이든 어디든 좋은 호텔 가서 자야지. 아이고, 힘들어라. 차도 빌리고 그래야지. 역시 패키지 여행이 가성비가 있는 것 같아요. 앞으로는 패키지 여행으로 열심히 다녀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뭐 이런 생각, 이런 것도 뭐 한 번씩 가는 것도 괜찮긴 할 것 같아요. 하루 정도.